변함없고 영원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던 세상에 영원하며 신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이것을 로마서 5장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실증해 주셨다. 그 어떤 죄인이라도 용서할 수 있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며 우리를 구원하길 원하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해 되기를 얼마나 원하셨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조건 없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사랑을 완전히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묵상할 때 우리의 삶을 흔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사랑 안에 우리는 안식하며 그 사랑 안에 견고히 서게 될 것입니다. 영원하고 신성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4월 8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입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종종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그분의 소유하고 있는 성품 중 하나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가지고 계신 것이 아니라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에베소서 2장 4절 5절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에 대해 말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예수님은 맹인의 시력을 회복시키셨고 귀머거리를 고치셨고 절름발이를 걷게 하셨고 불구의 팔다리를 가진 사람을 회복시키셨고 죽은 사람을 살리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사랑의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온 사랑이셨습니다. 사랑이 의인화가 된 존재이셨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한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 위해 어떻게 군중 속을 헤치고 들어갔는지 보여줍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닿기 위해 목숨을 걸고 군중을 헤치며 나아갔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율법은 혈액 문제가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신체적 접촉을 하는 것을 금기했습니다. 그녀는 발견되었다면 돌에 맞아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녀가 속으로 그의 옷에 손가락만 대어도 낫겠다고 생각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생각을 행동으로 옮겼고 즉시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존재와 그분이 나타내는 모든 것은 사랑이십니다. 예수님의 말과 행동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나타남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했다. 나의 사랑 안에 편히 머물러라. 하나님은 무조건적으로 분명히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그리고 항상 당신에게 영감을 주며 당신 안에서 그에 합당한 용감한 믿음을 불러일으키게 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을 오랫동안 깊이 알았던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본성과 성품에 관해서 크게 세 가지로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시며, 그분은 빛이시며, 그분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생명이시며 생명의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어떠한 어둠도 없으신 빛 자체이시며, 그분은 또한 사랑 자체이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본성과 성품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고 우리가 보고 듣고 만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의 완전한 표현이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내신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병을 치유하실 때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목자 없는 양처럼 유리하며 굶주린 양과 같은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영의 양식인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친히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제자들을 향해서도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눈먼 자를 예수님께 데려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의 손을 잡고는 동네 밖으로 함께 걸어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눈먼 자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감히 가까이 갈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여겨지는 분이 자신의 손을 꼭 잡고 오랜 시간 동안 함께 마을 밖으로 걸어갔던 것입니다. 얼어붙었던 그의 마음이 녹아지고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을 때 무엇이 보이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나무 같은 것이 걸어다니는 것이 보인다고 말씀하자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그를 위해 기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는 밝히 보게 되었습니다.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인을 향해서도 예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셨음을 잘 보여주십니다. 살기가 등등하고 죽음의 공포를 대면하고 있는 그 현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인아, 너를 정죄하는 자들이 어디 있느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기대하고 존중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그 신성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부어졌습니다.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약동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의 본성이 우리 안에 부어졌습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고 예수님께서 섬기셨던 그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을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친히 사랑의 삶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위해 희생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십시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도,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치 않으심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묵상하고 그 사랑 안에 안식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찬양하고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로 살아가십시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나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을 인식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운명을 이루고 번영하며 건강하고 언제나 승리하며 살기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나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을 인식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운명을 이루고 번영하며 건강하고 언제나 승리하며 살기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